스치는 바람이었으면. 낭송 김쌍이. 마음 한편에 한 조각 남은 그리움마저 스치는 바람이 업고 가버리고 그리움의 허기를 달래기 위해 어느 길목에서 막연히 서성인다. 손가락 사이로 흐르는 모래알처럼 흘러버린 옛 기억을 두 손으로 잡을 수 없는 어리석음을 알면서도 또다시 되풀이 되는 건 아마 사랑했기 때문은 아닌지. 사랑은 바람처럼 떠나고 그리움은 등불처럼 남아 꺼질 줄 모르니, 아, 그래도 그립다. 인적 없는 가로등은 졸음을 참지 못해 깜빡거리고 마음을 싣고 간 그리움은 가슴으로 불러본다. 나도 바람이었으면 그대 그리워하지 않았을걸. 나도 바람이었으면 이토록 아파하지 않았을걸. 그리움이 아쉬워하고 아쉬움을 눈물로 대전하는 밤에 스치고 지나간 바람을 또다시 기다려본다. 그리움도 추억도 사랑이 꽃피는 그날까지.